부천FC! 부천FC! 자, 오늘은 부천종합운동장에서 나왔습니다. 아주 오늘 중요한 경기가 있기 때문이죠. 완벽한 부천에프씨의 승리를 위하여! 자, 오늘 영업 시작! 부천FC 응원하러 오셨나요?
네. 네.
들고 있는 거 이거 뭐예요?
헤르요.
헤르! 내가 누군지 알아요?
핸썹.
부천시!
마스코트.
부천시 마스코트! 부천시 마스코트가 더 형이야. 자, 오늘부터 부천 핸썹이 좋아하는 거예요.
네.
에? 누가 더 좋아?
핸썹이요.
아, 이렇게 솔직한 아이들. 또 누구 팬이야?
메다.
<laughs> 누구 팬이라고?
메다.
왜 좋아? <laughs> 가자! 어이구! 어떡해! 플로시 대신 이거 가져가. 이거 흔들어 제껴. 아, <laughs> 어디 응원하러 오셨어요?
부천이요.
어! 근데 옷을 너무 이쁘게 입었어요.
부천FC 유니폼이 있는데 살이 쪄가지고 안 맞아요. 부천FC 수원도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부천시 유튜브 구독해주시면 요거 드리거든요, 응원도구.
아,
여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로와, 일로와. 수원 내가 먹겠어.
어, 진짜.
적도 품는 이 마음. 가톨릭대학교! 오늘 여기 왜 왔어요?
일하러 왔어, 일하러.
일하러 왔어요? 무슨 일?
이거 티켓 나와줘서 티켓.
무슨 과예요? 행정학과, 행정학과요? 곧 보겠어, 부천시에서. 아, 감사합니다. 촬영하자 또. 부천FC 화이팅! 어! 뭐야? 적이랑 인사해. 저 그렇게 안 봤는데 이게 적이랑. 저 부천시 캐릭터인데 저랑도 사진. <laughs> 구독해주시면 요거 드리는데 해주실 수 있어요? 남자친구가 힘들게 하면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 헤르, 잘 지냈어? 어쭈구리. 야, 선배가 말하면은 말을 제대로 해야지. 잘 지냈냐고. 여기 부천시 일구구오가 엠디샵을 열었습니다. 자, 이 안에 뭐 있어요?
유니폼이랑 응원용품이랑 그리고 키링 같은 굿즈들이 있습니다.
그래요?
예.
햇섭이 굿즈보다 이쁜가요?
당연하죠.
어, 뭔 소리야. 나 안 해.
<laughs> 예.
대리님, 잠깐만. 아, 물어볼 게 있어. 부천시 유튜브 한번 켜봐요.
어,
구독했는지? <laughs> 자, 구독해주시면 응원 도구 드릴게요.
네. 아, 이거, 이거?
자, 싸대기!
예.
부천FC!
파이팅!
화이팅!
와!
좋았어! 감독님, 나 이거 사주면 안 돼요? 감독님, 나 요거, 요거 사줘. 나 요거. 그것도 안 돼? 감독님, 나 요거 사줘. 너도 빨간 옷 입었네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수원 삼성 팬이신가봐요.
네.
저 부천시 캐릭터거든요. 혹시 요거 갖고 싶지 않아?
이제 갖고 싶어?
부천시 유튜브를 구독해주시면 요거 드리거든요. 수원시 유튜브 구독하셨어요?
수원이 씨는 잘 모르겠어요.
저 수원시 안 해도 돼요.
<laughs> 네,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이 친구, 어, 예.
안녕하십니까. 이거 부천시
이거 어떻게 받아요?
부천시.
유튜브 구독해주시면 돼요. 아! 그 이거 어디서 샀어, 근데 이거는?
아까 이 친구가 저희한테 요 깃발 빌려줬었거든요.
아, 정말요?
산 거야?
예.
또 해줘, 이거 시원하게.
어! 여보세요. 어, 이거 장난 아니야. <laughs> 어, 우리도 이거 사요.
아, 예.
요거, 요거 갖고 싶지. 어, 부천시 구독해주시면 요거 드리는데.
야, 받고 싶대 아까. 눈물 흘렸어요. 받고 싶다고. 어, 예. 감사합니다. 이거 갖고 싶지? <laughs> 자, 애기야, 이거 갖고 싶지?
아, 예. 네.
감사합니다. 여기 있어. 마지막입니다. 바쁜 손놀림 지금 하나 남았다고 해가지고 마감 임박! 마감 임박! 품절이박 했어요! 야! 다시 다시 슈! 오늘도 오늘 경기만큼 열정적으로 핸썹이 영업 끝냈습니다. 자, 오늘 영업 끝!